필터 청소 방법. 필터 청소 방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패널에 필터 청소 알림 표시가 뜨면 청소를 진행해야 합니다. 한 번 사용할 때마다 필터를 청소하세요. 도어를 열고 필터를 위쪽으로 잡아당겨 분리하세요. 내부 필터와 외부 필터를 각각 펼쳐주세요. 각각의 필터 안에 보풀을 제거하고 흐르는 물에 씻어주세요. 세척 후에 완전히 말려주세요. 깨끗이 청소된 필터를 방향에 맞게 외부 필터에 내부 필터를 조립 후 제자리에 다시 밀어 넣어주세요.